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제 6차시 멘토멘티 방과후학교 6차시 들어갈 건데, 오늘은 쌤이, 오늘 지금은 11시 37분이에요. 오전 11시 37분인데 빈 강의실, 쌤이 공강일 때 빈 강의실 와서 이제 이렇게 방과후 수업을 찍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쌤은 사실 여름을 좋아하는데 여름을 좋아하는 이유가 나는 매미 소리를 특히 좋아하거든. 매미가 이렇게 맴맴 울어대는 소리가 여름에 약간 트레이드 마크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미 소리가 들려야 아, 진짜 진정한 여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매미 소리를 좋아해요. 그래서 곧 이제 또 아직은 7월도 안 돼서 매미 소리가 들리진 않지만 지금 빈 강의실에 와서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고 새소리를 들으며 저번에 쌤이 서울에 산다고 얘기했는데 안성은 되게 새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새소리를 들으면서 강의 영상을 찍으니까 뭔가 기분이 되게 좋은데 여러분도 이 영상을 언제 수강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기분 좋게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똑같이 또 시험에 잘 출제되는 다의어 다섯 개와 필수 영숙어를 살펴볼 건데 혹시 이거를 꼭 외워야 하는 압박감이 느끼고 있다면 너무 그런 아, 이거 다 외워야 돼 라고 하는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그냥 우리가 한번 이러한 단어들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많구나 라고 눈으로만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굉장히 나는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방과후학교를 한번 아니, 방과후학교를 수강하면서 이러한 단어들의 여러 가지 뜻을 한번 보고 그냥 한번 써보는 거를 경험한 사람과 아무것도 이제 경험하지 않은, 그러니까 듣지 않은 사람들과는 나는 차이가 엄청 엄청 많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너무 외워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그냥 아, 요런 단어들에 요런 여러 가지 뜻이 있구나, 이러한 숙어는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거 눈으로만 한번 살펴보고 같이 써보면 좋겠어요. 자, 그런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살펴볼 첫 번째 단어는 claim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요거 우리 모의고사 지문에 좀 그래도 자주 자주 살펴볼 수 있는 단어인데요. 첫 번째 뜻은 무엇인지 볼게요. 첫 번째 뜻이 가장 claim의 대표적인 뜻이에요. He claims to be innocent. 그는 innocent라는 뜻은요, 무죄, 죄가 없는, 요거와 반대되는 뜻은요, 알지 모르겠지만 guilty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단어거든요. 요거는 유죄의, 죄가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guilty와 innocent. innocent는 무죄 혹은 무고한, 죄가 없는 이라는 뜻이니까 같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claim은요, 주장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는 무슨 뜻인지 Did you claim the insurance after your car accident? 차 사고가 난 후에 너는 insurance, 보험 회사에 보상을 요구했니? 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요구하다라는 뜻이에요. 보상이 insurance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뜻이 요구하다라는 뜻으로 쓰였겠네요. 자, 세 번째. The railroad accident claimed more than 20 lives. 그 철도 사고는요, 앗아갔어요. 빼앗아갔어요. 뭐 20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특히 인명, 사람의 목숨을 인명을 앗아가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인명하면 그냥 사람의 목숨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가장 대표적인 뜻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배울 단어는요, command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도 좀 단어 공부를 열심히 했다 하는 친구들은 어디서든지 한 번은 살펴봤을 단어일 텐데 첫 번째, captain commands his ship. Captain, 그 선장은요, 뭐 함장이라고 나와 있네요. 배의 선장은 지휘합니다. 그의 배를. 자, 여기서는 지휘하다라는 뜻으로 어떠한 한 사람이 리더로서 배를 지휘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 he has a command of French. 요거는 조금 제한적인 뜻일 것 같은데요. 어떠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힘이 되겠습니다. 구사할 수 있는 힘. 요거는 나는 안 알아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뜻일 것 같아요. 세 번째, he commands much respect for his attitude. 그는 his attitude, 태도로 많은 존경을 받고 있다. 존경을 받다라는 뜻입니다. command라는 단어 우리 1번 뜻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존경을 받다 말고 1번 뜻이 가장 대표적인 뜻이네요. 자, 세 번째 단어는 common이란 뜻인데 this desire is common to most people. 이러한 욕구 혹은 욕망, 이 desire 진짜 많이 나왔죠? 우리 뉴수능에서도 그래도 한 두 번, 세 번은 나온 것 같아. 이 욕망은요, 흔해요. 누구한테 흔하냐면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여기서는 공통의라는 뜻으로 쓰였네요. 흔한 거는 우리 3번에서 살펴볼 거고 공통의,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다. 이 욕망이 뭐 예를 들어서 뭐 desire to eat, 식욕, 뭐 혹은 뭐 수면욕 뭐 그런 게 있겠네요. 식욕이나 수면욕 같은 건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된 일인 그 욕망이 있구니까. 자, 두 번째, we must work for the common good. 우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무엇을 위해 일을 해야 하냐면 공공의 선, good이라고 하는 건 선이란 뜻이에요. 좋은 것, 진선미 할 때 그 선이거든요. 좋을 선, 그러한 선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 여기서는 공공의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세 번째도 common의 중요한 대표적인 뜻인데 snow is common in cold countries. 눈은요, 어디에서 흔하냐면 추운 나라에서, 뭐 북극, 남극에서 흔한 것입니다. 자, 흔한이라는 뜻으로 쓰였겠네요. 오늘 살펴볼 단어들은 뜻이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은 아닌데 중요한 단어들이기 때문에 꼭 눈여겨봐야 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단어는 company라고 하는 단어예요. 첫 번째 뜻 한번 살펴볼까요? A man is known by a company he keeps. 요거 좀 많이 들리는 속담? 이 예로부터 많이 들려져 내려오는 그런 말 같은 건데 여기서 man은 남자라기보다는 그냥 human인 말이에요. human, 사람, 인간. 인간은요, 알 수 있어요. 뭐로 알 수 있냐면 by the company he keeps. He keeps가 company를 수식하네요. 그가 사귀고 있는, 그가 뭐 두고 있는, 친구로 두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어떠한 사람인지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 여기서는 친구, 뭐 동료라는 뜻으로 쓰였네요. 그래서 그가 좀 좋은 사람이면 곁에 좋은 사람이 많겠죠. 그러한 뜻으로 쓰이는 숙어, 뭐 표현입니다. 두 번째, I'm glad to have your company. 나는 행복해요, 기뻐요. 뭐 왜 기쁘냐면 to have your, 너가 내 옆에 있어서, 너가 나와 같이 있어줘서, 동석해줘서 기쁩니다. 동석 혹은 같이 있음, 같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세 번째, she works for a life insurance company. 요게 아마 company의 가장 흔한 뜻일 거예요. 그는 일을 하는데 어디에 일을 하냐면 life insurance, 뭐 생명보험 회사에 다닙니다. 생명보험 회사에서 일을 합니다. 회사라는 뜻이겠네요. 자, 여기 일대에는 company가 뭐 대다수의 경우에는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company가 회사라는 뜻을 쓰일 때는 firm으로 바꿔 쓸 수 있겠어요. 요거는 그 모의고사에서도 firm이라고 하는 게 나왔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firm이라고 하는 게 형용사 뭐 단단한, 굳은이라는 뜻일 때도 있지만 명사로서는 회사라는 뜻도 가집니다. company와 같은 뜻이겠네요. 네 번째, he likes company but hates solitude. 그는요, 좋아해요. 사람들과 같이 있는 건 좋아하지만 혼자 있는 건 너무 싫어합니다. 증오합니다. 뭐 여기서는 교제 혹은 누구와 같이 있는 거, 사귐이란 뜻이요. 약간 뜻이 다 3번 빼고는 다 연결되어 있는 뜻이겠죠. 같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어예요. Concern. I feel concerned for his safety. 나는 그가 안전한지 그의 안전이 걱정스럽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걱정, 근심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he is very much concerned about the future of his country. 그는 염려하고 있어요. 걱정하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 걱정하냐면 미래, 그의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걱정이란 뜻이지만 동사로 쓰였어요.
I feel concerned, 걱정을 느끼고 여기서는 concerned이기 때문에 걱정합니다, 걱정하다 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1번, 2번이 연결된 뜻이네요. 3번 She did not show much concern about it. 그녀는 보여주지 않았어요. 무엇을 보여주지 않으면 엄청 많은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자, 여기서는 관심이라는 뜻으로 쓰였네요. Concern의 마지막 뜻 알아보겠습니다. I would like to thank all concerned. 나는 감사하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뭐에 대해서 감사하냐면 관련 있는 사람들. 여기서는 관련 있는 요거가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all people who are concerned 이렇게 되어 있네. 뭐 여기 the가 들어가도 되고 그래서 who are concerned가 all the people을 수식하는, 그래서 여기서는 뭐 the 지우고 people 지우고 who are 이게 지우고 concerned, all concerned 이렇게 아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who are 같은 거, 주격 관계 대명사, 주격 관대 플러스 비동사는 우리 수식 아니 해석 아니 뭐야 그 생략할 수 있다고 배웠었죠? 그렇기 때문에 who are 지우고 뭐 사람 the people은 그냥 지운 거예요. 삭제시킨 거예요. 알기 때문에. 그래서 all concerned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관련 있다, 관련 아니 관련 있는이라고 할게요. 관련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라는 뜻이 우리 네 번째 concern의 뜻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거 꼭 알아뒀으면 좋겠는 거 한 번씩만 체크하고 갈게요. 근데 얘들아, 지금 11시 48분이거든? 근데 우리 50분마다 종 치잖아요. 그래서 하다가 아마 종이 칠 수도 있어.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나는 그냥 계속 이어서 할 거니까. <clears throat> 자, claim의 중요한 뜻 나는 주장 정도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주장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command에서는요, 지휘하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common 요거는 다 비슷한 연결된 뜻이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세요. 공통의, 공공의, 흔한. 그 다음에 company, 친구, 동료, 뭐 같이 있음, 회사는 당연히 알겠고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concern의 뜻은요, 걱정, 근심 명사도 되고 걱정하다, 근심하다 요것도 되고 관심, 관련 있는 요거까지 다 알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다섯 가지 단어는 그렇게 엄청난 많은 뜻이 있는 단어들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단어에 따라서 요거 하나 정도만 알아도 된다라고 했던 단어들도 있기 때문에 체크한 것 위주로 중요한 단어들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두 번째 파트인 오늘은 필수 영숙어 알아볼 건데 이제 곧 종이 칠 것 같아요. 무시하시고 우리는 그냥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쳤네요.
됐어요. 자, 우리 오늘 숙어 요렇게만 살펴보고 끝낼게요. 오늘 숙어는 어떠한 숙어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work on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써볼게요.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라는 뜻으로 어디 어디에 일하다 그런 뜻이에요. work에서 유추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sk for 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비슷한 단어로는 request라고 하는 단어와 비슷할 것 같아요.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요구하다, 뭐 요청하다 그런 뜻이에요. 3번 turn off는 너무 쉽네요. 불 같은 거 turn off the light 이러면 불 좀 꺼줘. Turn on the light 하면 불을 켜다, 끄다, 아니, 키다 라는 뜻이겠네요. Suffer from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요거 우리 모의고사나 교과서에서 좀 많이 나왔던 숙어 같은데 요거 기억하죠? 무슨 뜻인지. 기억하리라 믿어요. 제발. <laughs> 고통 겪다, 고통받다 라는 뜻입니다. Suffer from 뭐 illness 이러면 illness가 병이잖아. 병으로부터 고통받다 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 agree with는 뭐 쉽네요. 뭐뭐와 동의하다. 어디 어디에 혹은 어디 어디와 동의하다라는 뜻이고 반대되는 뜻은 어디 어디에 동의하지 않고 거부하다 이런 뜻은 disagree with라고 앞에 dis를 붙이면 반대되는 뜻이 되겠네요. 자, 다음은 <clears throat> cut down이라고 하는 거는 cut down a tree라고 하면 나무를 이렇게 베어서 잘라서 넘어뜨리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한번 써볼게요. 베어서 베어서 넘어뜨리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베어 넘어뜨리다. 다음 refer to라고 하는 거는 어디 어디에 대해 말하다. 어디 어디에 대해 말하다. 혹은 refer to가 다른 뜻으로는 잠시만요. 자, 다음 consist of라고 하는 건 뭐뭐로 이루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이루어지다. 약간 어떤 거의 구성 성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뭐 this group consists of five different people. 이 그룹은요, 5명의 다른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다음에 make friends라고 하는 거는 친해지다 라는 뜻이에요. 너네들이 학기 초에 학교에 와서 친구들과 많은 친구들, 뭐 다른 중학교, 다른 지역에서 온 친구들과 친해질 때 있죠? Make friends라는 숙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do one's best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숙어인데, 자, 잠시 여기 이렇게 형광펜을 쳐볼게요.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것도 중요해요. 최선을 다하다 라는 뜻입니다. 최선을 다하다. 자, 예를 들어서 do your best on the exam, midterm exam 이러면 그 중간고사 시험에 최선을 다해라 라고 하는 예문이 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be aware of 라고 하는 거는 뭐뭐를 뭐뭐에 대해서 혹은 뭐뭐를 깨닫다 라는 뜻입니다. <laughs>
얘들아, 안녕.
야, <laughs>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내 목소리 녹음됐다.
아, 이제 1반에 이승원이랑 최현재랑 백은한 씨가 놀러 왔어요. 잠시 지금 수업을 방해했는데 괜찮죠? 자, 다음에 be sure of라고 하는 건 확신하다라는 뜻입니다. 확신하다. Make sure of 혹은 be sure of 둘 다 비슷한 뜻이겠네요. 다음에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 A along with B라고 하면 B와 함께 A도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as long as라고 하는 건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you are you are with me, I will do my best. 너가 나와 함께 있는 한 나는 최선을 다할게. 뭐 그런 예문으로도 쓰일 수가 있겠어요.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약간 조건을 제시하는 숙어예요. 그다음에 due to 뭐뭐 때문에. 자, 이거와 비슷한 거는 우리 다들 알죠? 같이 옆에다 한번 써볼게요. Due to 이거는 because of와 같은 뜻이겠네요. 항상 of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due to 다음에도 명사가 나오고 명사 형태를 띈 부분들이 나오고 because of 다음에도 명사 형태를 띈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because of와 due to가 똑같다. Because만 하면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안 돼요. 명사가 나오려면 of가 필요합니다. 문법적인 거 잠깐 설명했고, 자, 그 다음에 after all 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뭐 혹은 마침내라는 뜻으로 쓰이는 숙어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형광펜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Due to도 중요하고요. After all도 중요합니다. 다음 at last라고 하는 거는 마침내 똑같은 뜻이에요. 둘 다 after all 혹은 at last 둘 다 비슷한 뜻으로 쓰입니다. 다음에 and so on 이거는 기타 등등이라는 뜻이요. 약간 예시 같은 걸 열거할 때 뭐 그 과일의 예시를 열거한다. Apple, strawberry, 뭐 grape, peach, and so on 이러면 기타 등등, 뭐 etc 알죠 우리? 그거와 비슷한 뜻으로 쓰였어요. 기타 등등. 자, 마지막 for the first time 이거는 너무 쉽다. 처음으로 라는 뜻이에요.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이러면 내 삶에서 처음으로 뭐 I did bungee jumping. 나는 내 삶에서 처음으로 번지 점프를 했다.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이렇게 쓰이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중요한 숙어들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면서 배웠는데 한 번만 더 중요한 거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 be aware of도 중요하고요. Along with도 as long as도 다른 것들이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 몇 개만 뽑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멘토멘티 방과후학교 6일차, 벌써 6일차까지 왔어, 얘들아. 몇몇 친구들은 아직 1일차 시작한 친구들도 보이는데 괜찮아요. 이게 뭐 언제까지 해야 한다는 기한이 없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열심히 멘토들이 수강을 해서 멘티와 함께 수업을 진행한다면 기한이 없어서 진행해준다면 난 참 고맙고 칭찬을 많이 많이 해줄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내일 7차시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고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자, 안녕.